제8류 식용의 과실과 견과류, 감귤류, 멜론 껍질. 0801 코코넛, 브라질너트, 캐슈너트. 신선한 것이나 건조한 것으로 한정하며 껍데기나 껍질을 벗겼는지에 상관없다. 0802 그 밖의 견과류. 신선하거나 건조한 것으로 한정하며 껍데기나 껍질을 벗겼는지에 상관없다. 0803 바나나, 플랜틴을 포함하며 신선하거나 건조한 것으로 한정한다. 0804 대추야자, 무화과, 파인애플, 아보카도, 구아바, 망고, 망고스틴. 신선하거나 건조한 것으로 한정한다. 0805 감귤류의 과실. 신선하거나 건조한 것으로 한정한다. 0806 포도. 신선하거나 건조한 것으로 한정한다. 0807 멜론, 수박을 포함한다. 포포, 파파야. 신선한 것으로 한정한다. 0808 사과, 배, 마르멜로. 신선한 것으로 한정한다. 0809 살구, 체리, 복숭아, 넥터린을 포함한다. 자두, 슬로, 신선한 것으로 한정한다. 0810 그 밖의 과실, 신선한 것으로 한정한다. 0811 냉동 과실과 냉동 견과류. 조리하지 않은 것이나 물에 삶거나 찐 것으로 한정하며 설탕이나 그 밖의 감미료를 첨가했는지에 상관없다. 0812 일시저장 처리한 과실과 견과류. 그 상태로 식용에 적합하지 않은 것으로 한정한다. 0813 건조한 과실 제0801호부터 제0806호까지에 해당하는 것은 제외한다. 이류의 견과류나 건조한 과실의 혼합물. 0814 감귤류의 껍질과 멜론, 수박을 포함한다. 의 껍질. 신선한 것, 냉동하거나 건조한 것, 염수, 유황수나 그 밖의 저장용액으로 일시적으로 보존하기 위하여 처리한 것으로 한정한다. 주 1. 이류에서 식용에 적합하지 않은 견과류와 과실은 제외한다. 주 2. 냉장한 과실과 견과류는 해당 과실과 견과류의 신선한 것이 해당하는 호로 분류한다. 주 3. 이류의 건조한 과실이나 건조한 견과류는 부분적으로 재가수하거나 다음 항목의 목적을 위하여 처리할 수도 있다. 건조한 과실이나 건조한 견과류의 특성을 유지하는 범위로 한정한다. 가. 추가적인 보존이나 안정. 예. 적정한 열처리, 황처리, 소르빈산이나 소르빈산 칼륨의 첨가. 나. 외관의 개선이나 유지. 예. 식물성 기름이나 소량의 글루코스 시럽의 첨가. 주사. 제0812호는 소비하기 전, 운송 또는 보관 중에 일시적인 보존만을 위하여 처리, 이산화유황가스, 염수, 유황수나 그 밖의 저장용액으로 보존 처리한 채소가 분류된다. 다만 그 상태로는 식용에 적합하지 않은 것이어야 한다.